상어 어디 있나 볼까? 상어? 철갑상어 어디 있지? 철갑상어. 어, 얘 물고기들은 안 주는 건가 봐.
어?
물고기들은 밥 먹었.
그래, 가보자. 아빠한테 가보자.
배부르대.
아빠 손?
딴 데 가볼까? 응. 일로 가보자. 일로, 일로, 일로. 저로 한번 들어가 보자. 우와.
천천히.
천천히 가. 응. 우와, 강아지 있네. 이거 보자, 이거 보자.
애들 책에서 봤지?
우와, 여기는 누구야? 우와. 얘네들 먹이 줘볼까, 상현아? 먹이 줘볼까, 우리? 이거 뭐 먹나 보자. 양이래, 양.
건초?
양. 음. 우와, 이거 여기 끝에서 이거 무서워, 근데.
응.
좀만 가서 먹어.
응. 됐어.
냠냠냠냠냠.
응. 됐다.
옳지. 우와.
맛있니? 하나 더 줘봐.
하나 더 줘볼까, 상현이? 어, 너 줄까? 뭐 줄까? 이거 줄 거야? 이거 줄 거야? 응, 끝에 잡아, 끝에. 옳지. 응. 냠냠냠냠. 줘봐봐. 우와, 양이네.
어, 그렇지. 여기서, 그렇지.
옳지.
됐다. 형윤아, 쟤도 기다린다.
어, 얘도 있다.
쟤. 가보자.
얘한테도 맘마 줘볼까? 어? 얘는 안 줘? 염소다, 염소.
안녕.
우와. 뭐 줄까, 쟤는? 이거 줄 거야?
무섭.